안녕하세요 형님들, 해외에서 총판하며 지내는 꼬마실장입니다. 형님들 그 느낌 아시죠? 처음에는 정말 오늘 딱 먹은 술값만큼만 먹고 자자였습니다. 그런데 오만 잃고 십만 잃고 문득 다시 충전하고 있는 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심지어 이미 목표금 이상 벌어도 멈추지 못할 때도 있고요. 아 진짜 이거 이번 한 번만 잡고 끝내자 하는 이 느낌 아실 겁니다. 한국 분들이 정말 똑똑하고 처음에는 게임을 정말 잘합니다. 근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삼십 분만 지나도 한 판 질 때마다 표정이 바뀝니다. 사람이란 게 참 계속 지고 있을 때가 아니라 지다가 한번 딱 거의 회복했을 때 욕심이 터집니다. 대부분 그때 무너집니다. 그렇게 정말 그 한순간에 못 참고 크게 질러버려요. 그러고는 하 정말 이번엔 이번 건 진짜 따야 되는데 그 한 번이 그날의 판을 이미 결정을 내버립니다. 한국 플레이어들이 오프라인과 온라인 카지노에서 제일 많이 지는 이유도 이거예요. 시작은 정말 프로인데 끝에서 감정이 먹혀버리는 구조. 근데 형님들, 저도 진짜 마찬가지로 우리가 진짜 멘탈이 무너지는 순간은 돈을 잃어서 분한 것도 분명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이유는 원래 세웠던 기준을 스스로 부쉈을 때인 것 같아요. 그 순간부터는 내가 아니라 감정이 게임을 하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중국인 애들 특징이에요. 물론 제가 말하는 중국인들은 어디 마바리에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시비 걸고 시끄럽게 구는 그런 양아치 같은 중국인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게임을 할 줄 알고 돈 좀 있는 중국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아무튼 이런 애들은 게임을 시작하면 조용히 테이블을 보다가 정말 딱 들어갈 타이밍에서만 큰 금액으로 승부를 들어갑니다. 정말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필요 없는 판을 그냥 버리고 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마카오에서 봤던 한 중국인 하이 롤러는 오 분 동안 한 번도 베팅을 안 하면서 흘리다가 딱 두 번 몇 천만 원짜리 떡칩을 그냥 툭툭 베팅하는데 그거 딱 두 번 맞추자마자 바로 벌떡 일어나더라고요. 그게 끝입니다. 얘들은 자기 기준이 명확해요. 오늘 준비한 몇 천만 원 잃으면 그날은 끝이라거나 자기가 원하는 그림이 아니다 그러면 그냥 바로 나가버립니다. 이미 자기가 원하는 그림에 미련 없이 승부를 봤기 때문에 이기던 지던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인 플레이어들이 평균적으로 고액, 단기 승부에 강합니다. 온라인에서도 패턴은 동일해요. 기다렸다가 크게 한번, 맞던 틀리던 거기까지. 마지막으로 태국 애들인데 태국 사람들 바카라 스타일 보면 정말 재밌어요. 얘들은 신앙 문화가 좀 강하다 보니까 미신이나 감에 많이 의지를 하는데 진짜 패턴 하나 잡히면 끝까지 밀어버립니다. 처음엔 소액으로 시작했다가 갑자기 막 판돈을 크게 올려버리기도 하고요. 보통은 혼자보다 둘 셋 모여서 의견을 나누면서 베팅하는 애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얘들은 한국 사람들보다 사대를 더 따지고 애들 심리가 집단적이고 감각적으로 베팅하는 경우가 많아서 돈을 잃어도 그걸 개인 실패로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게임을 지게 되면 그 테이블에서 더 이상 게임을 하지 않고 다른 테이블로 이동하거나 같이 온 사람들끼리 그냥 쿨하게 패배를 인정하는 느낌이었어요. 형님들은 세 나라 중 어디랑 비슷하신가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한국 쪽이랑 비슷합니다. 분명 처음에는 계산적으로 시작했다가 딜러랑 사대가 안 맞거나 호흡이 깨지면 그냥 미끄러졌던 기억이 많았던 것 같네요. 근데 형님들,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어떤 나라건 공통이에요. 한국이든 중국이든 태국이든 뭐 다른 나라건 결국에는 돈을 지킬 줄 아는 사람들은 이기던 지던 자기가 원하는 자리만 베팅을 하고 흐름이 아니라 생각하면 바로 일어날 줄 압니다. 결론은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중요한 점은 똑같습니다. 형님들이 게임에 들어가시기 전에 항상 자기만의 기준선을 정해두시고 그 기준만 잘 지켜주신다면 게임이 정말 진짜 달라지실 겁니다. 게임을 하실 형님이나 누님분들이 계시다면 이번엔 나라별 성향 말고 본인의 성향을 먼저 한번 체크해보세요. 그렇게 해도 게임이 정말 안 풀린다면 정말 자기가 정해놓은 자리에서 멈추셨는지 딱 한 번만 더를 외치진 않았는지를 생각해 보시면서 게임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형님 누님분들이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